네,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 예. <clears throat> 삼부토건, 예, 범양건영, 까뮤이앤씨, 특수건설, 예. 내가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오르고 갭도 어느 정도 메꾼 것 같은데, 그 흐름상 오늘 뭐 거래량도 없었고 장도 뭐 그렇게 코스피 자체가 좀 밀렸죠. 예, 오늘 일 퍼센트 정도가 밀렸어요. 음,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이오 정도 밀렸고, 코스닥은 되게 선방을 했거든요. 예, 코스피는 지수별로 보게 되면 어, 갭이 상당히 많은데 갭을 메꾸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흐름을 좀 더 지켜보긴 봐야 되겠지만, 뭐 어쨌든 갭을 안 메꾸러 갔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왜냐하면 건설주들은 대부분 코스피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지방선거가 끝났으니, 어, 어느 정도까지 움직임이나 공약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런 이제 미리 이제 그런 걸로 선점해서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시발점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엔 뭐 상당히 중요한, 음, 선거가 끝났더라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예. 오늘 조금 빠지긴 했죠. 예, 조금 빠지긴 했는데, 예, 일 점 칠구. 예, 근데 중요한 건 거래량이, 예, 백팔십만 주, 음, 어저께 올랐을 때가, 예, 이백오십만 주, 그저께죠. 예. 예, 지금 종가 기준으로 일 점 오 퍼센트 올리는데도, 예, 예, 이백만 주가 넘게 터졌는데, 이백오십만 주가 터졌는데 오늘 거래량이 너무 없었더라. 예, 요거는 그냥 오늘은 약간 쉬어가는 타이밍이 아니었나, 예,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음, 해외 지수를 좀 보게 되면 영국 쪽이 왜 오늘 휴장인가? 예, 영국 쪽이 안 나오네. 예, 영국 쪽이 좀 안 나오고 독일 쪽이 지금, 예, 플러스로 돌아선 상태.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이제는 유럽하고 영국장이 좀 간다고 해도 얘네가 크게 변화가 없더라고요. 영국장도 지금 일 퍼센트 정도가 어저께 밀렸는데 오늘 뭐 휴일인가? 왜, 얘네 안 하지? 예. 뭐 국가 뭐 이렇게 있으면 얘네도 쉴 수가 있으니까요. 예, 뭐 어쨌든 지금 미국장에서는 좀 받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오늘 예, 미국장에서 좀 받쳐주면 내일도 좀 괜찮지 않을까. 근데 테마를 보게 되면 뭐 말씀드렸지만 건설주 자체가 오늘 조금 아래쪽에 있었어요. 예, 건설 대형주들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가 나왔고, 어, 섹터가, 예, 그 상태에서, 어, 지금 흐름상으로는 그 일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도 뭐 여기 요 상태, 여기 다시 뭐 이 네모가 뭐지? 예, 이렇게 요 네모, 네모 있죠? 너무 크니까 좀 지울게요. 음. 요 상태까지 또 어차피 오면 또 밀릴 수도 있긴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거래량이 없어요. 좀 터져줘야 되는데. 자, 흐름상으로는 그 선부만 보면 안 된다. 예, 그럼 뭘 봐야 되냐? 그렇죠? 범양도 한번 봐야 되고.
예, 똑같아요. 뭐 지금 나오는 게. 예, 요것도 이렇게 짧게 잡아놓은 것 같죠, 제가. 예, 근데 다 뚫렸죠, 오늘. 예, 잘 견디다가 또, 또 뚫렸어요. 예, 그쵸? <clears throat> 얘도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뚫린 거는 빼고, 그 다음에 자, 까뮤. 예, 까뮤도 예, 잡아놓은 거 살짝살짝 다 뚫렸네요. 예, 오늘도 삼 점 구사 퍼센트. 왜냐면 까뮤가 많이 올랐죠. 예, 까뮤가 많이 올랐어요. 예, 이 상태로 잡아놓으면 될 것 같고, 다시. 예. 자, 그 다음에 특수건설. 음, 이것도 잡았는데 살짝 빠졌네요. 어쨌든 처음 잡아놨던 지지라인까지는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밀렸던 거라서. 근데 특징은 다 그래요. 거래량이 좀 터져줬으면. 예. 중요한 거는, 어, 몸통까지 달려있는 상태에서 위아래 꼬리가 있었어요. 위아래가 꼬리가 있으면 거래량은 전일보다 무조건 더 많이 터져야 돼요. 예, 근데 보게 되면은, 어, 얘가 십이만 팔천 주, 예. 예, 전날이 십일만 육천 주, 예, 이천 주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게 별 의미가 없어요. 지금 오늘 하락한 것 중에 대부분 다 이런 것들이 많아요. 어, 왜냐하면 원인을 또 살펴봐야 돼요. 이게 왜 그런지를 보게 되면 이, 이 원인은 이거밖에 없어요. 오늘은 코스피에서 개인만 샀고요. 코스닥에서 개인만 샀어요. 외인 기관은 전부 다 매, 매도를 했습니다. 이제 지금 뭐 선물 쪽에서는 지금 개인하고 기관이 좀 사고 있는데, 예, 뭐 금액대로 나오는 거니까. 근데 지금 보게 되면은 이 흐름 자체가 그런 거예요. 예, 많이 빠진 거는 아닌데 전체적으로 거의 다 빠진 거예요. 쭉. 그래서 크게 손실 보신 분들은 오늘 없을 거라고 생각은 돼요. 예, 뭐 빠지는 것 자체가, 예, 뭐 심하게 많이 빠진 몇 종목도 있긴 있겠지만 특수하게 뭐 악재나 이런 거 없는 이상은 그렇게 뭐 많이 빠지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장 자체가 좀 조금 흔들렸다라고 생각은 돼요. 미국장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긴 있는데 지금 금리 인상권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오늘 근데 만약에 영국장이 좋아요. 이제 독일장이 좋은데, 어, 미국장이 좀 안 좋다. 그러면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금리 인상권 때문에 아무래도 어느 정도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나. 그러니까 계속 다각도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언제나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예, 주식은 이렇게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흐름상으로는 뭐 한 번 더 찍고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들어요. 어, 바닥까지. 예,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어, 이제 시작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설주 같은 경우도. 그래서 지금 어, 뭐야, 원전 관련주 자체도 어떻게 보면 건설 쪽도 어느 정도 껴있는 거라서, 예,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다 껴있습니다. 그래서 좀 한번 지켜봐야 되고, 그 다음에 지방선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공약이다.
예, 토목 건설입니다. 진짜 도 공략 자체가. 예. 그래서 그것도 한번 지켜봐야 되고, 예, 그리고 오늘 밀리면서 빠진 거는 뭐 그렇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 영역대라고도 또 판단은 되긴 됩니다. 예. 오늘 밀리면서 빠진 거는, 예, 이 정도까지는 커트까지 뭐 여기 딱 집히긴 하는데 이제 선을 지저분하니까 좀 긋지는 않을게요. 예, 그냥 이 상태에서 어차피 어, 바닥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또 생각이 되고, 만약에 좀 더 빠지더라도 요 윗선까지만, 예, 좀 빠질 거라고 판단이 되긴 됩니다. 근데 맨날 오를 수는 없죠. 예, 조정 받고 오르고 좀 이게 맨날 떨어지고. <laughs> 아이고, 이제 우선은 좀 지켜보자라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뭐 요것도 이제 빨리 한번 빵 쏟고 그냥 졸업했으면 좋겠네요. 예, 이걸 이제 특수건설만 갖고 있는데 난 <laughs> 자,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예. 자, 범양하고 까미하고 특수는 거의 비슷한 차트 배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까미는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어, 참고하시고, 예, 그다음에 짧게 잡아놓은 건데 바로 뚫어버렸네. 예, 그쵸? 예. 그래도 뭐 한정 범위 내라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